안녕하세요. 담양꽃빛티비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담양꽃빛티비 조팀장입니다. 설 연휴가 지나고 또 날씨가 많이 추워져서 많은 분들이 우리 제라늄 주문하신 것들을 기다리고 계셨을 텐데요. 월요일부터는 날씨가 또 풀린다고 하니까 또 예쁜 아이들을 건강하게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오늘은 어떤 아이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담양꽃빛 분양 안내입니다. 담양꽃빛 주문은 문자로 받고 있습니다. 번호와 이름을 문자로 적어 보내주세요. 입금 안내 문자를 받으신 후에 입금을 해주셔야 주문 완료가 됩니다. 제라늄은 랜덤 배송이며 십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진 영상 속의 제라늄을 참고해 주시고 확인해 주세요. 매진된 번호는 영상 제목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체국 택배를 이용하고 있으며 택배비는 모두 오천 원입니다. 농장 일정과 육아로 인해 주문 문자 후에 답장이 늦어질 수 있습니다. 답장을 기다려주시면 차근차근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온이 많이 떨어질 경우나 주문량이 많을 경우에는 배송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담양꽃빛 매장 방문도 가능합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 영업하고 있으며 주일은 쉽니다. 담양군 고서면 신양길 사십사 다시 삼십 번지로 카카오 내비로 찾아오시면은 돌아오지 않고 바로 오실 수 있습니다. 제라늄을 받으신 후에는 일주일 정도 따뜻하고 통풍이 잘 된 곳에서 환경을 적응하도록 도와주세요. 꽃은 햇빛, 온도, 통풍 등 환경 조건에 따라 꽃의 겹과 색감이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과거 가지치기, 순집기, 잎, 꽃대 자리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아이입니다. 첫 번째 아이는 로사린다입니다. 로사린다 칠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곱분이입니다. 곱분이 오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곱단이입니다. 곱단이 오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로얄 핫핑크입니다. 로얄 핫핑크 꽃대 함께 있고요. 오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콴탁 퍼펙션입니다. 콴탁 퍼펙션은 꽃도 예쁘고 또 리갈 제라늄으로 향기가 달달하게 나는 아이입니다. 콴탁 퍼펙션 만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아스트리드입니다. 아스트리드는 다양한 색감을 보여주는 아이로 사랑을 많이 받는 아이인데요. 아스트리드 크기 화면에 보이는 아이 참고하시고요. 이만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미시즈 폴락입니다. 미시즈 폴락은 꽃을 기다리는 동안 꽃의 역할로 해줄 수 있는 팬시 제라늄인데요. 미시즈 폴락 화면에 보이는 아이로 해서 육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에스케이 자르입니다. 달달한 솔향기가 나면서 나비 모양의 꽃을 가지고 있는 에스케이자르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암피온입니다. 암피온 꽃대 함께 하나씩 하나씩 더 있고요. 암피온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사이렌입니다. 사이렌 굉장히 우아한 색감을 가지고 있는 사이렌도 꽃대도 잘 올라오는 아이입니다. 사이렌 크기 확인하시고요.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클레타입니다. 클레타는 꽃볼이 굉장히 큰 편입니다. 꽃볼이 이렇게 아직 덜 핀 모습인데도 꽃볼이 큰 아이입니다. 클레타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블랙맘바입니다. 까만 잎장에 핑크색 꽃이 잘 어울리는 블랙맘바 팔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더 그린 골든 초이스입니다. 더 그린 골든 초이스 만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호라에입니다. 호라에도 꽃이 오렌지 빛깔을 가지고 있는 꽃과 꽃대가 잘 보이는데요. 호라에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메일리입니다. 상아색 색감을 가지고 있는 옆에 아이도 꽃대가 하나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멜리 삼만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에우리디케입니다. 에우리디케도 꽃대가 올라왔고 꽃이 보이고 있습니다. 에우리디케 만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아리따운 미소입니다. 아리따운 미소도 꽃대가 잘 올라와 있는데요. 아리따운 미소 사이즈 보시고요. 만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에스푸엘라입니다. 에스푸엘라도 무늬품인데요. 잎장을 보시면은 문양이 굉장히 뚜렷하고 진하게 들어오는 특징이 있습니다. 풍성한 에스푸엘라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벨리입니다. 벨리는 굉장히 촘촘한 꽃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벨리 크기 확인해 주시고요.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몰리입니다. 몰리도 꽃의 색감도 예쁘고 겹이 많은 아이인데요. 몰리 꽃이 모두 피어 있고 꽃을 피려고 꽃대도 올라와 있습니다. 몰리 삼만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스탬프입니다. 스탬프는 혹겹이면서도 꽃의 잎장이 넓적하고 또 꽃의 크기도 큰 편이고 화사한 색감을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꽃대도 모두 하나씩 더 올라와 있고요. 스탬프 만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이하소입니다. 프릴이 굉장히 예쁘게 들어간 아이입니다. 이하소 꽃대도 같이 올라와 있고 크기 작지 않습니다. 이하소 이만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예거소스 보레입니다. 예거소스 보레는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는 아이인데요. 예거소스 보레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샤이니입니다. 샤이니는 무늬품 잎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핑크색 꽃을 피우는 아이입니다. 샤이니 크기 작지 않고요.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하얀 미소입니다. 하얀 미소도 꽃대가 같이 올라와 있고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하얀 미소 이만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모이라입니다. 모이라 꽃이 점점 또 겹이 많아지면서 이렇게 풍성해지는 것이 보이는데요. 모이라 이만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아글라리아입니다. 아글라리아는 진한 색감을 가지고 있으면서 또 그라데이션의 모습을 띄우고 있는 모습인데요. 아글라리아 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파우더입니다. 핑크 파우더라고도 하는데요. 파우더를 톡톡 한 것처럼 화장한 듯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요. 파우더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하이디입니다. 하이디도 꽃볼이 큰 아이고 꽃대도 잘 올라와 있습니다. 하이디 크기 확인해 주시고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볼드골드입니다. 볼드골드는 화사한 잎장에 또 핑크 색깔 꽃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찾으셨는데요. 볼드골드 팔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코랄 미즈하로입니다. 코랄 미즈하로도 꽃대가 슬슬 올라오고 있습니다. 코랄 미즈하로 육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프린스입니다. 예쁘게 꽃의 색감이 또 다양하게 보이는 아이인데요. 프린스 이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브루센카 꽃대가 올라와 있고요. 브루센카 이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뉴포트입니다. 뉴포트는 또 점박이가 들어가는 것이 특징입니다. 뉴포트 꽃대 있는 아이로 해서 또 준비했습니다. 뉴포트 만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밀키웨이입니다. 밀키웨이는 밀키웨이 얼룩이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 밀키웨이 크기 보시고 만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오월의 요정입니다. 오월의 요정 꽃을 보시면 연보라빛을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오월의 요정 삼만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스완랜드 핑크입니다. 스완랜드 핑크도 꽃대가 올라와서 또 준비했습니다. 스완랜드 핑크 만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블랙 프린세스입니다. 블랙 프린세스도 꽃볼부터 벌써 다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흔치 않은 색감을 가지고 있는 아이인데요. 블랙 프린세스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포에버입니다. 포에버는 꽃 화형이 큰 아이인데요. 포에버 만 원에 드립니다. 꽃대가 올라온 다음 아이는 여름의 숨결입니다. 여름의 숨결은 두 분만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름의 숨결 삼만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러블리에라입니다. 러블리에라 꽃볼이 지금 준비되어 있고 꽃에 하나씩 펴가고 있습니다. 러블리에라 크기도 보시면은 작지 않습니다. 꽃 화형이 큰 아이인데요. 러블리에라도 많은 분들에게는 드리기가 어렵고 몇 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러블리에라 만 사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파사트입니다. 파사트도 지금 꽃을 피우고 꽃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파사트 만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꽃봄입니다. 꽃봄도 꽃의 꽃볼의 크기가 작지 않은 큰 아이입니다. 꽃봄 크기 확인해 주시고요. 꽃봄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모나코입니다. 모나코가 정말 예쁘게 꽃을 보이고 있어가지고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색감을 보시면 정말 모나코만의 색감이 화려해가지고요. 많은 분들이 이 모나코를 찾으시려고 하시더라고요. 모나코 꽃대가 쑥 올라와서 꽃볼을 이루고 있는 모습이고요. 꽃대 있는 아이로 제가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모나코 사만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유브이 일 점 이일입니다. 일 점 이일이 꽃이 색감도 다크하면서 또 화사하기까지 합니다. 꽃볼을 완성하면 이보다 더 예쁠 것 같은데요. 유브이 일 점 이일 꽃대 있는 아이로 해서 팔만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타 아나스타샤입니다. 타 아나스타샤도 꽃대 있고 튼실합니다. 타 아나스타샤 삼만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마라차라 우니차입니다. 마라차라 우니차도 꽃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꽃대가 이제 곧 올라올 텐데요. 마라차라 우니차 이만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엘리나 비츠 리츠카야입니다. 고급진 꽃을 가지고 있는 엘리나 비스트 리츠카야 꽃대 있는 아이 칠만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로즈버드 브라이돈입니다. 로즈버드 브라이돈 꽃도 미니미니한 꽃을 가지고 있는데요. 로즈버드 브라이돈 팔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마담드 퐁파두르입니다. 마담드 퐁파두르도 꽃대가 올라와서 꽃이 점점 피어가고 있습니다. 마담드 퐁파두르는 길게 늘어지는 잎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꽃대도 쑥 올라오는 것이 특징인데요. 마담드 퐁파두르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수에도부순입니다. 수에도부순은 스텔라 제라늄으로 색감이 붉은 것이 또 특징인데요. 스텔라 수에도부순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수에도부순 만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카트리네트입니다. 카트리네트 꽃대가 올라오고 있고 꽃꽃이 피고 있습니다. 카트리네트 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레드 초콜릿입니다. 레드 초콜릿도 꽃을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레드 초콜릿 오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오렌지 초콜릿입니다. 오렌지 빛감을 가지고 있고 레드 초콜릿과 함께 비교해 볼까요? 네, 색감이 다르죠? 오렌지 초콜릿 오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팡쉐입니다. 팡쉐도 많은 분들이 또 설날 특집으로 특가로 가져가 주셨는데요. 팡쉐 꽃대가 쑥 올라오고 크기가 작지 않습니다. 팡쉐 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메를레종 투입니다. 메를레종 투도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메를레종 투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페이토입니다. 페이토도 핑크 색감인데 색감이 또 페이토만의 핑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페이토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페이퍼 블룸입니다. 페이퍼 블룸도 꽃대가 올라오고 있고 꽃이 피어가고 있습니다. 페이퍼 블룸 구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흰무늬 크리스펌입니다. 흰무늬 크리스펌 크기 좀 보세요. 아주 잘 컸고 또 작품 만들기에 너무나도 좋은 크기입니다. 상큼한 레몬 향기가 나고 꽃을 피면 봄에 보는 우리 벚꽃나무가 생각나는 아이입니다.
상큼한 레몬 향기가 만지작 만지작만 해도 나는데요. 흰무늬 크리스펌 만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브로게이트 살몬나이트입니다. 브로게이트 살몬나이트 크기 확인해 주시고요. 팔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오콜드 실드입니다. 오렌지 빛깔의 꽃과 또 잎장이 잘 어울리는 아이인데요. 오콜드 실드 육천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풍성한 무늬품 또 제니입니다. 제니가 굉장히 풍성한 모습인데요. 제니 만 원에 드립니다. 다음 무늬품은 로즈버드 안드레아입니다. 로즈버드 안드레아 만 원에 드립니다. 다음 아이는 라푼젤입니다. 라푼젤도 꽃대가 잘 올라와 있습니다. 라푼젤 삼만 원에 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으로 분양하신 분들은 화요일부터 순차적으로 배송될 예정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예쁜 꽃은 리아 마르셀리나인데요. 또 고급지고 귀한 아이죠. 옆에 보니까 꽃대도 함께 올라와 있는데요. 오늘의 영상은 리아 마르셀리나 꽃과 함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